안녕하세요. 러브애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용도 소쿠리를 가지고 왔어요. 뒤에 보시면 직사각형으로 만들었고요. 위에 도톰하게 올려서 안에다 소품 같은 걸 정리할 수 있는 정리함입니다. 지금 가운데를 한번 칸을 나눠 놨는데요. 가운데에 칸 넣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직사각형으로 쓰셔도 되고요. 칸을 두 개나 세 개로 나눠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하나 더 나누려다가 지금 이거 두 개로 나눠서 샘플 작은 거 떠놓은 거고요. 좀 더 큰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떠놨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가운데가 나눠 있어서 따로 소품 정리하시기도 좋고요. 음, 가운데를 하나 더 나눌 계획이거든요. 근데 나누는 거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칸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 실속 있게 만들었고요. 옆면을 보시면 탄탄한 구멍이고요. 위쪽은 아래쪽 바닥 그리고 옆면 해서 이 상태로 만들었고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튼튼해서 뭐 화장품이나 주방의 양념병, 그 다음에 뭐 우리 아이들 속옷 같은 거 있어도 속옷 같은 거 나눠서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고 양말이나 속옷 정리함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양말 정리함으로 이용할 거고요. 조금 더 크게 떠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 크기로 해서 한 두 개 정도 사용해서 서랍장에 넣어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저 사용해보고 만드는 과정이라서 자, 실은요, 저는 지금 회색 종류를 준비했어요. 왜냐면 어, 밝은 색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뭐 장 안으로 들어갈 거나 아니면 테이블 위에 올리실 거는 좀 밝은 색을 이용하시고요. 또 가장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회색 종을, 회색이나 검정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사각형으로 뜰 거라서요. 지금 이거 한 이십 센티미터 좀 넘어가는 거는요, 코를 아래쪽에 코 정도 잡았고요. 그럼 한 이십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 이거 지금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거는 열 코를 잡았습니다. 그럼 좀 더 크게 하실 거면 한 열두 코 정도 잡으시면 더 크게 나오겠죠. 이게 지금 삼십 센티미터. 그래서 하나 더 뜨는 것도 열 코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코를 한번 감고요. 두 번 감아서 작은 고리를 만듭니다. 여기다 우리 발매트 쓰실 때 사슬 뜨는 방법 그대로 뜨시면 돼요. 사슬을 뜨시는데 저희 발매트 뜨실 때는 그때 약간 라운드 형으로 꺾었잖아요. 근데 이거 직사각형은 라운드로 꺾지 않고 직사각이 딱 되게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열 개를 사슬을 우선 시작은 걸어줍니다. 그래서 열 개 걸었고요. 열 개 넣은 상태에서 맨 끝쪽에다 하나, 둘, 셋. 저희가 기존에 매트 뜰 때 세 개 넣으셨죠? 저희는 넣으시고요. 네 코 연결했고요. 다음은 하나씩. 반대편 끝쪽으로 가서 또 네 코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하나씩 쭉 연결해 주세요. 넣었고요. 마지막 끝쪽으로 오시면 또 네 코를 넣어주세요. 직사각형을 만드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넣었고요. 나머지도 한 코씩 넣어줍니다. 이 부분까지. 그랬으면 양쪽 여덟 코는 한 코씩 넣어줬고 양 모서리에다 네 코씩 넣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상태에서 첫 코 잡아서 여기 연결한 코 잡아서 연결해 주세요. 연결은 그냥 한 코 하시고요. 연결하시고요. 연결한 상태에서 저희가 기존에 발매트 뜨실 때는 두 개, 두 개 넣었자, 두 개, 두 개만 넣어서 코수를 그렇게 많이 늘리지 않았는데 여기는 지금 한 코 늘리시고 방향 한 줄은 네 코 늘리시고 한 줄은 두 코씩만 늘려서 이런 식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 늘렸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늘려주시고 두 개 연결하시고요. 여기 두 개 연결했습니다. 끝에 연결하신 부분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넣으시고요. 다음도 두 개 넣어주세요. 하나, 둘. 양쪽으로 나눠서 두 개, 두 개 넣습니다. 가운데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코씩 들어갈게요. 습니다. 여기까지 또 왔으면요. 여기 또 끝에 왔죠. 아까 네 코 넣는 상태가 네 코를 넣었기 때문에 사이사이 코가 비고 두 개, 하나, 둘. 여기 보시면 여기다 두 개 넣으시고 여기다 두 개 넣으시고요. 여기다 하나 넣는 거예요. 두 개 코 넣는 거 알려드릴게요. 두 개 넣고요. 가운데 하나 넣고요.
마지막에 두 개 넣고요. 해서 그대로 뜹니다. 또 짝꿍 찾아서 하나 넣고요. 넣고요. 또 나머지 하나씩 넣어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넣고요. 맨 끝으로 오시면 아까 두 개, 하나, 두 개 넣었던 부분 있죠. 두 개 넣었던 코에다 두 개, 두 개 넣었던 코 사이에다가 두 개를 넣으시면 돼요. 두 개 넣었던 사이에다 두 개. 여기다 또 두 개. 하나, 둘 넣으시고요. 네. 둘 넣으시고요. 다음에 하나, 또 하나. 다음은 또 둘, 여기다 둘 넣을게요. 두 개 넣으면은 이렇게 사각이 딱 만들어집니다. 사각 만들어지시죠? 여기까지 보시면 거의 사각이 보이시죠? 또 쭉 가고요. 모서리에서만 코를 늘리면서 쭉 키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여섯 단 정도 위로 쭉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직사각형이 크기가 커지겠죠?
이런 식으로 쭉 뜨시면서 네 모서리 있죠. 네 모서리만 사각 모양이 되게 쭉 떠오면서 위에 크기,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쭉 떠, 떠가지고 뜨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크기까지 한번 떠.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으로 지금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단을 떴어요. 여섯 단을 뜬 상태에서 여기 바닥하고 윗면을 구분해 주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구분돼 있거든요. 그래서 구분된 부분부터 우리 저희 슬리퍼 뜨실 때 기억나실 거예요. 구독자분들도. 그래서 여기 뜬 상태에서 윗코만 잡고요. 아래코 놔두시고 윗코만 잡고 뜨시는데, 이거 지금 직사각 뜨실 때는 코를 양쪽을 이렇게 잡아서 윗코만 이렇게 잡아서 코를 끼우실 거예요. 하나 끼우고요. 코를 늘리거나 주, 줄이지 않고 윗코만 잡아서 바로 뜨는 거기 때문에 뜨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윗코만 잡아서 자, 하나 뜨시고요. 쭉 떠 나가겠습니다. 윗코만 잡아서 실을 끼워 주시고 한번 떠볼게요. 한 코 잡아서 뜨고요. 윗코만 잡아서 뜨면 이렇게 아랫단하고 위에하고 슬리퍼 분리돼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럼 코를 늘리거나 줄이지 않고요. 이 상태 그대로 윗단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단 정도 또 올라갈게요. 그래서 쭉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윗부분은 색을 좀 바꿔서 해보려고 하거든요. 핑크 계열이 있어서 핑크 쪽으로 하실 거고요. 같은 방법으로 뜨지 않고요. 떠놓은 거 보시면 위에가 좀 타이트하게 당겨져 있죠. 모양이.
실은 한 줄씩 돼 있고 좀 꾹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위를 잡아줬거든요. 이거 윗부분이 힘을 좀 받쳐주려고 그 모양으로 뜬 거예요. 그래서 뜨는 방법을 좀 달리해서 맨 윗부분 마감은 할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 두 겹으로 엮으시고요. 코 넣은 상태에서 안에 코를 바깥쪽으로 해서 당겨서 꼬리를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코마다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쭉 한번 해놓을게요. 전체를 다 꼬리를 빼서 이 방법으로 뜨시면 끝을 딱 잡아줘서 단단하게 바구니가 마무리가 됩니다. 쭉 한번 다 해볼게요. 빠뜨리지 말고 다 하세요. 음, 빠진 부분 없이 꼼꼼하게. 음. 전체를 다 해놓고 한번, 자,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 이렇게 꼬리를 빼셨으면요, 먼저 뜬 코 사이로 얘를 그대로 뜨시는 거예요. 그대로 쭉 떠나갑니다. 뜨면은요, 바구니가 끝이 단단하고 끝이 얇아서 훨씬 모양이 더 예쁩니다. 그대로 뜨셔도 되지만 이 모양으로 뜨면은 이렇게 모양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떠보겠습니다. 해서 한 바퀴를 다 지금 쭉 다 떴고요. 마지막으로 돌아왔습니다. 크기가 좀 커서 힘이 없어 보이는데요. 가운데 연결하시면 얘가 단단하게 잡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마지막 코 있죠. 마지막 코에다 양쪽으로 나눠서 가운데로 올라오시는 거 기존에 제가 동영상 보여드릴 때 알려드렸거든요. 가운데로 이렇게 숨기시고요. 코를 하나 빼주세요. 빼서 가운데로 옮기면 그대로 거든 이 사이로 해서 숨기셔서 그대로 코를 연결하시면 돼요. 마무리를. 마무리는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마무리가 깨끗해야 바구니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무리 깨끗하게 마무리 해주시고요. 색이 바뀌었으니까 그 색이 지나간 자리로 해서 연결하셔서 속으로 해서 쭉 숨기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상태에서 가운데 선을 만드실 거예요. 바구니 크기가 좀 더 커서 이거 해서 가운데 연결하시면 좀 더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실 하나 고르시고요. 아래쪽에 내가 나눌 부분 가운데 아래쪽에 가운데 선 있죠. 이 실 가운데 선, 가로선 이렇게 양말목 바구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가로선 나온 데 있거든요. 거기다 실을 하나 끼워주세요. 실 끼우시고요. 이렇게 끼우, 끼웠습니다. 끼운 상태에서 바로 다음 아래도 끼우시고요. 쭉 끼워놓고 시작하세요. 선 보면서 끼워서 이게 칸막이를 만들 부분이에요. 칸막이를 쭉 가로선 따라서 쭉 실을 연결하시고요. 칸막이 만들 부분을 쭉 연결하시고 여기까지 연결한 상태에서 이 옆면 있죠. 옆면까지 실을 하나 더 연결해 주세요. 옆면까지 연결해 주시면 얘가 연결이 딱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보겠습니다. 그대로 떠 나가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연결한 상태에서 뜹니다. 코수를 너무 많이 잡으면 얘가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넣었습니다. 연결하시고요. 이 부분 있죠. 여기서 반대로 돌아가실, 이렇게 돌려서 반대로 또 가보겠습니다. 연결하시고요. 연결, 연결. 중요한 부분이니까 꼼꼼하게 보셔요. 연결하시고요. 여기 부분도 실 여기까지 연결하셨어요. 연결하고 떴고요. 뜬 상태에서 반대로 돌려서 한 번 더 가는데 가면서 그 코부터 잡아주세요. 음. 여기 뜨시고요. 여기까지 뜬 상태에서 마지막 여기 고리 남은 데하고요. 여기 위쪽하고 같이 연결해서 떠줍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같이 엮이거든요. 이 부분을 떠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예요. 할 거예요. 마지막 단 올라갈 때 여기다 넣으시고요. 여기 위쪽, 여기 고리에다 넣으세요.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그럼 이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다가 연결하시고요. 어, 좀 힘드시면 코바늘 이용하셔도 돼요. 코바늘을 이용해서 여기다 연결해서 이 상태가 됐어요. 여기다 코바늘 해 놓으시고요. 다음 코 잡아서 그대로 뜨실 거예요. 코 잡아서 그대로 뜰게요. 이렇게 떠서 나갑니다. 하나 떴고요. 다음 코 떴고요. 떠서 되거든요. 이 상태가 됐습니다. 그럼 실 연결한 상태에서 얘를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쭉 빼주셔서 위아래로 빼셔서요. 위아래로 빼셔서 바깥쪽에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꽉 빼주시고요. 이거를 이 사이사이로 해서 숨겨주시면 돼요. 코 사이로. 코 사이로 숨겨주겠습니다. 이 사이로 해서 한 번 더 나눠 보겠습니다. 이 사이로 해서 놓고요. 이 사이로 해서 놓고요. 사이사이 일단 놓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떠보겠습니다. 소쿠리 완성입니다.